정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?
네, 그냥 며칠간 일이 좀 많았거든요. 그래서 좀 지쳤었는데 아빠 얼굴 보니까 다 괜찮아졌어요. 죄송해요, 괜히 울어서.
그래 인마. 깜짝 놀랐어. 평소엔 울지도 않는 놈이 무슨 일이 그렇게 많았길래 그래.
좀 그렇긴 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저한테 필요한 일이었었던 것 같아요. 그전엔 당연하다고만 여겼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알게 됐거든요.
우리 딸이 며칠째 아빠가 모르는 일이 많았나 보네. 아빠한테 얘기해봐. 툭 터놓고 얘기하면은 마음이 좀 편해질지도 모르잖아.
지금은 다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아, 소개해드리고 싶은 사람들도 있어요. 제가 최근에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났거든요.
어떤 사람들인데?
음, 다들 좀 서툴고 어쩔 땐 어설프기도 한데
아이, 어떤 용감한 자식이 또 도가니탕을 처먹었어. 누구야?
박보검 닮아라. 박보검 닮을지어다.
잉잉빠추가 누구야?
아빠 닮지 말아라.
대출이 왜 안 돼요? 여기도 엄연히 언론사인데? 이거 언론 탄압 아니에요?
이상하게 더 정이 가더라고요. 힘들 때 만난 사람들이라 그런지. 아빠도 만나보시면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.
정인이 너 혹시
혹시 뭐요?
인사 청탁하려는 거 아니지?
아니에요, 그런 거. 무슨 인사청탁을 이렇게 대놓고 하겠어요.
<laughs> 그래, 그럼 됐다. 임기 끝나면은 언제 한번 날 잡고 소개해줘. 우리 딸이 좋아하는 사람들이면 내 맘에도 들겠지.
그럴게요. 그땐 소주 한잔 하면서 지금 못한 이야기들 다 말씀드릴게요.
타임워프 정치미스터리 타임즈.